어, 오늘 날씨가 좋네요. 네, 안녕하세요. 예, 상담사 최장원입니다. 자, 오늘은 어떤 거에 대해서 한번 상담을 해볼까요? 요즘 뭐 이게 뉴스를 보니까 여러 가지 사건 사고도 많지만 역시 우리 이십, 삼십 대 분들에게는 어, 좀 주식, 비트코인 같은 좀 약간 금융에 대한 재테크가 좀 이렇게 화두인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 이제 보통 뭐 재테크는 딱 뭐 자본주의에서는 예전에도 몇 번 많이 말씀을 드렸지만 주식, 부동산, 채권 이 세 가지에 크게 부류로 나눠집니다. 그런데 이제 요즘 같은 경우는 채권이라는 게 어, 진짜 채권 금리가 다들 아시다시피 뭐 속된 말로 거의 똥값이에요. 이게 채권을 누구한테 빌려주잖아요. 그러면 나중에 띠일, 떼일 가능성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수익률은 그에 반해 너무 턱없이 낮아요. 물론 사금융권에서는 그 금리가 따로 움직이지만 이제 우리 일반인 경우 같으면 이제 그 뻔하잖아요. 뭐 저기 제일 금융권이나 한 잘해야 뭐 이 금융권에다가 예금을 해서 이자를 좀 더 받는 정도. 근데 저 같은 경우는 예전에 말했지만 이 금융권에 맡기는 건 별로 그렇게 추천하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부실한 이 금융권에는 부실한 은행들이 너무 많기 때문에 나중에 모라토리움을 선언하게 되면 어, 원금, 이자는 고사하고 원금도 어, 못 받을 수 있는 상황이 있을 수 있기 때문에 그건 제가 별로 그렇게 추천하지 않습니다. 그렇다고 또 일 금융권에 맡기면 뭐 금리가 영 퍼센트대 금리니까 이거는 뭐 거기다 놓으면 그냥 음, 시간이 지나지면 돈의 가치가 떨어지고 이자율이 너무 낮기 때문에 그건 추천 안 돼요. 그래서 저 같은 경우에 대표적으로 이제 하는 게 부동산하고 주식인데, 부동산은 이제 여러분들이 한 이십 대, 이십, 삼십 대 분들이 사회초년병이나 이십, 삼십 대 분들이 어, 부동산에 손이 대기에는 어, 좀 약간 사이즈가 약간 금액이 많이 필요하다 보니까 어, 좀 그런 게 있어요. 하지만 뭐 물론 소금액으로도 투자할 수 있는 건 얼마든지 있습니다. 그리고 약간의 좀 약간 신용도가 있으면 레버리지도 쓸 수가 있고요. 그러다 보니까 요즘 이십, 삼십 대 분들에게는 주식을 넘어서 비트코인과 같은 이런 어, 좀 위험한 상품에 많이들 빠져서 이게 하시는 듯 합니다.
음, 예전에도 어떤 분이 그 얘기를 하더라고요. 저한테 상담할 때. 그 이제 비트코인을 어떻게 생각하냐고, 해도 되냐고. 저는 그냥 말했습니다. 아, 그거 사기입니다. 그 나중에 그거 문제 생깁니다. 그 뭐 뒤에 누가 책임져 주는 사람도 없고 태환도 안 되고 아무것도 안 되지 않냐고. 이제 그런 얘기는 했는데, 근데 그 또, 또 반대적으로 역설적으로 왜 비트코인 같은 가상화폐가 나오냐면, 기존에 있던 현 화폐에 달러와 원화, 엔화 뭐 이런 국가에서 발행하거나 뭐 이렇게 중앙, 미 연방 중앙에서 발행한 달러가 신용이, 이게 신용화폐예요. 신용. 이 신용을 믿을 수 없기 때문에 상대적으로 가상화폐가 지금 현재 나온 거예요. 나중에 전 세계 화폐가 베네수엘라 같이 이렇게 휴지 조각이 될 수 있는 가능성이 있는 환경이 앞으로 올 수가 있어요. 그러면 그때는 뭔가가 그걸 대처하는 뒤에 저기 범퍼 같은 역할을, 댐퍼 같은 역할을 해줘야 하는 뭔가가 필요해요. 어, 그래서 시대적으로 가상화폐가 나온 거예요. 현재의 종이화폐, 신용화폐를 대처할 뭔가를 지금 가상화폐가 나온 거예요. 그럼 투자해도 되지 않나요? 어, 그런 관점에서 투자해도 되는데, 어, 이게 좀, 아, 또 이런 말을 하고, 근데 시대마다 틀린데, 보통 가상화폐는 뭔가와 지적재산권하고 뭐하고 연결이 되어야 돼요. 태환이 돼야 돼요. 지적재산권하고. 이게 예전에 무슨 저기 스필버그 감독이 영화 참 기가 막히게 하나 만든 게 있는데, 거기 가서 가상현실의 그 돈이 현실에 있는 돈을 대체를 해버렸어요. 어, 그 영화가 생각이 안 나네. 마치 그와 같이 가상세계에서 뭔가 지적 재산권이 있잖아요. 아, 뭐다 또 이쪽으로 샜네. 원래 지금 가상화폐가 이게 좀 원래 이렇게 흔들어요. 가상화폐가 이렇게 흔드는 게 아니라 이게 원래 이게 V, 증강현실과 브이알 같은 이런 저기 쓰리디 가상현실이 열리잖아요. 그럼 게임이나 현실세가 실질적으로 열려요. 그럼 예전에 이천 년대 초반에 어떤 미국이나, 미국 같은 선진국에서 어떤 현상이 있었냐면 사람들이 그 가상현실에서 부동산 거래가 이루어졌어요. 실제 있는 그 저기 부동산이 아니라 예전에 이천 년대 초반에 보면 그 다큐멘터리나 옛날 그 사회적으로 이거 참 시, 시, 희한한 현상이라고 나왔는데 요즘은 이제 그게 없어졌는데 그 게임들이 다 이제 거의 몰락을 하고 사람들이 안 했었는데 예전에 보면 부동산이 가상현실에 있는 부동산이 집이 실질적으로 돈으로 거래가 됐어요.
그리고 거기서 만든 무슨 이게 지적 재산권이 거기서도 어느 정도 거래가, 그게 원래 초기 단계거든요. 근데 그게 이제 이게 나중에 무슨 문제가 있어서 이제 그 실패를 해버렸어요. 왜 실패했는지는 저도 잘 모르는데, 보통 그게 앞- 연결이 되면 그게 가상화폐 시장이 그렇게 열려요. 어, 쉽게 말하면 우리나라 사람 같으면 옛날에 싸이월드의 도토리, 도토리 있잖아요. 어, 그거 똑같아요. 옛날에 지금 싸이월드가 없었잖아요. 옛날 싸이월드는 도토리로 해서 그 저기 그 저기 그 수단이 되잖아요. 그 저기 그 가상 세계에서 그 결제 수단이 되잖아요. 그 도토리가. 그럼 나중에 그 도토리가 현실에 있는 화폐하고도 가치성 연결이 됩니다. 그렇죠. 한번 제가 시대적으로 한번 몇 가지 사례를 한번 해볼게요. 예전에 한 게임이라고, 요즘도 한 게임 많이 하시나? 한 게임에 보면 고스톱이나 맞고 고스톱이나 이런 저기 트럼프 같은 거 있잖아요. 이게 저기 이런 거 하여튼 그러니까 고스톱을 하잖아요. 게임을. 그러면 거기서 분명히 어 우리가 카지노에 가면 칩 같은 그런 이제 가상 화폐가 이게 있어야 이게 저기 아무래도 그 되겠죠, 당연히. 그렇죠. 예전에 한 게임에 어떤 현상이 있었냐면, 예전에 한 게임에서 고스톱을 하잖아요. 그럼 초기에 그 한 게임에 그서 쓰이는 그 가상 그 화폐가, 그 가상 화폐가 그, 그 화상화폐 누가 찍었냐? 한 게임 탕이 그 게임 그 프로그램 <laughs> 들이 그거를 이제 임의적으로 그거를 발행을 하겠죠. 그렇죠? 첫, 그런데 예전에는 그게 현, 현실에 있는 원화와 가상세계 한 게임에서 쓰는 그 가상 그 게임, 그, 저 게임 머니가 거래가 이루어졌었어요. 근데 그 한 게임 하신 분들은, 이게, 이게 녹화가 되고 있나? 저번에, 아유, 무슨 카메라 녹화가 되나? 어, 녹화가 되는구나. 이게 비트코인에 대한 개념을 먼저 요즘 너무 광풍에 졌는데, 어, 가상화폐 시장이 비트코인 같은 경우에는 이게 뭘 대안을 해줄 수 없고 태환도 안 되고 아무것도 안 돼. 원래 블록체인이라는 이 시스템이 이거는 시스템만 있는 거예요. 쉽게 말하면 한국은행 자체만, 한국은행 자체만 있는 거. 근데 뭔가 이거 태환 수단이 되는 게 있어요. 그게 뭐냐? 게임의 가상세계 지적재산권이에요.
자, 다시 한번 생각해요. 한 게임에 하, 아, 그 이해가 되신다고요? <laughs> 한 게임에 옛날에 연결이 됐었어요. 자, 옛, 몇 개의 사례 있어요. 옛날에 리니지 게임이라는 게 있었어요. 리니지 게임의 캐릭터가 비싼 캐릭터고 뭐 이렇게 같이 이렇게 해가지고 뭐 억, 억대의 거래가 되던 때가 있어요. 요즘은 안 되죠. 왜? 그 게임을 하는 사람이 별로 없고 그 가치성이 인정을 안 받기 때문에. 예전에 뭐 아이템 거, 무슨 신비의 마법검 같은 거, 뭐 마법 지팡이 하면 몇 천만 원이 거래가 됐어요. 리니지 게임에. 근데 요즘엔 그렇게 거래가 안 되죠. 왜 안 될까요? 그걸 원하는 사람이 없었기 때문에. 근데 그 당시에는 그게 현실에서 그 아이템이 이 저기 검 하나가 현실 세계에 있는 뭐 검도 아니에요. 가상 세계에 있는 검일 뿐이에요. 근데 그게 현실 세계에 있는 예, 그 저기 몇 천만 원에는 거금의 돈하고 거래가 이루어져요. 이 개념을 먼, 비트코인에 대한 개념이 먼저 비트코인이나 이런 사이버 머니에 대한 기, 개념을 먼저 잡고 가셔야 돼요. 그러면 화폐가 그 가상 공간에 있는 사람들이 참여하는 그 저거와 거기서 창조된 지적 재산권에 비례해서 화폐가 발행이 돼야 돼요. 가상화폐가. 자, 한 사례가 어떤 게냐. 어, 한 게임입니다. 한 게임의 고스트 머니입니다. 예전에는 예를 들어서 일억 원에 한, 한 게임에서 일억 원이라는 돈이 현실 세계에서 만 원으로 거래가 됐었어요. 예를 들어서 한때 현실 세계에 만 원이라는 돈과, 아, 현실 세계에 만 원이라는 돈과 저기 한 게임의 사이버머니가 일억 원이 현실 이게 이렇게 거래가 이루어졌어요. 예를 들어서. 그런데 나중에 어떻게 되느냐? 이제 이게 저기 한 게임에서 사이버 머니를 이제 막 이걸 발행을 <laughs> 이제 저기 아무래도 뭐 팔라고 하는 것도 <laughs> 있었나? 하여튼 이게 거기 사이버 머니를 무분별하게 이제 발행을 어차피 뭐 현실에서 뭐 한국에서 발행한 게 아니니까 한 게임에서 그 저기 맞지 이게 카지노 그 칩 같은 그 사이버 머니를 무분별하게 발행하니까 나중에 어떻게 됐나요? 이제 만 원과 만 원에 현실 세계 만 원의 가치와 가상세계에 있는 한 게임에 있는 가상세계의 사이버머니가 일억 원이 거래가 이루어졌었어요. 근데 나중에 이거를 무분별 발행이 어떠냐? 일조 원을 주어야 만 원으로 거래가 돼요. 예를 들어서입니다. 그냥.
이제 이거 잘 해보시면 예전에 그런 일들이 발생을 했었어요. 그럼 한때는 일억, 사이버 한 게임에 그 저기 고스톱에 일억 원, 사이버 머니 일억 원이 만 원이던 저기 만 원이던 게 가치가 하락했죠. 왜? 사이버 머니를 무분별하게 발행을 했기 때문에 한 게임에서. 그래서 나중에는 일, 현실 세계의 만 원, 일만 원의 가치와 일조 원의 가치가 이제 이게 해야 이제 나중에 야, 일억 원에서 일조 원의 가치면 이제 만분의 일로 가치가 떨어진 겁니다. 그럼 누가 사이버머니에다가 이게 저기 투자를 안 겠죠. 왜, 아니, 그 뭐 베네수엘라 같은 돈에다가 다 해놓고 나중에 실조각 될 돈에다가 누가 하겠습니까? 투자를. 근데 투자를 안 쳐. 근데 재밌는 게 뭐냐? 이 만약에 한 게임에서 한 게임이 인기도가 높고 한 게임을 저기 이게 하는 사람이 많고 한 게임에서 이 사이버 머니를 무분별하게 이걸 갖다가 저기 발행을 않고 이게 마치 비트코인처럼 이걸 딱 정해진 그 사이즈만큼만 딱 하고 더 이상 그걸 책임적으로 해서 마치 한국은행이 은행이나 저기 미 연방준비은행이 이게 하듯이 그걸 조절을 해버리잖아요. 그럼 나중에 어떻게 되는 줄 알아요? 그걸 갖다가 이제 함부로 발행을 안 하면 나중에 일억, 현실 세계의 만 원의 현실 세계 만 원의 돈과 가상 세계에 있는 한 게임에 있는 그, 즉 사이버 칩 머니가 만 원이 동급으로 이제 연결이 됩니다. 왜? 함부로 발행을 안 하면 그렇게 됩니다. 왜? 이 화폐를 사이버 머니를 차, 찾고 이용하는 사람들은 많고 그에 대해서 화폐는 희소하기 때문에 가, 가상화폐는 그렇기 때문에 가격이 오릅니다. 자, 이해가 되시나요? 그런데 이거를 게임 회사에서 무분별하게 발행하면 어떻게 될까요? 네, 현재 있는 화폐보다 가치가 떨어집니다. 그러면 현재 있는 만 원의 돈과 어, 사이버머니 일조 원이 이제 동급으로 이제 이게 거래가 되는 이런 상황까지 갑니다. 하지만 이걸 갖다가 시장에서 이걸 갖다가 사람들이 이걸 원하게끔 만들잖아요. 그러면 화폐를 들 찍어내고 이거를 게임을 운영을 하는 사람들이 저기 이걸 갖다가 조절을 잘 하고 마치 한국은행이 통화량을 조절하듯이, 그리고 여기에 저기 계속 이 게임을 하려는 사람들이 이게 늘어나고 이게 하잖아요. 그럼 이 가치가 올라가요. 예를 들어서 현실 세계에서 하나 예를 들게요. 우리 지금 현재 지구상에서 최고 작은 나라가 어떤 나라가 있냐면 어, 인구가 백 명도 안 되는 나라가 있어요.
잘 찾아보세요. 저기 영국 옛날 이 차 대전 때 뭐 이상한 <laughs> 섬같이 생긴 데인데, 근데 나라의 인구가 백 명, 몇십 명밖에 안 되는 나라인데, 자, 이 나라가 자기네 화폐가 있어요. 근데 누가 이 화폐를 써줄까? 안 써요. 그리고 무분별하게 찍어봐요. 안 써요. 그런데 이 나라에 갑자기 사람들이 막 저기, 저기 이민이 오는 거야. 옛날 미국처럼. 옛날에 미국은 저기 뭐냐, <laughs> 무슨 섬이죠? 지금의 월가가 있는 게 뭐냐. 무슨 섬 있잖아요. 인디언들한테 뭐 몇 달러 주고 샀다는, 뭐, 몇 달러 하여튼 그 조그마한 저기 섬, 그 섬 있잖아요. 거기. 거기에서 이렇게 이민이 이제 쫙 들어왔잖아요. 그래서 지, 만약 이민이 들어와가지고 이게 막 이 나라 나중에 막 백만만, 천만만, 일억이 넘는다고 가정을 해요. 그럼 이 회, 이 나라가 화폐를 발행하면 그 화폐를 당연히 써야겠죠, 국민들이. 그러면 그 화폐 가치성은 당연히 오르겠죠. 많이 찍어대도. 자, 이해가 되나요, 이게? 원래 비트코인이 이번 좀 저기 태생이 좀 약간 잘못 <laughs> 튀어나온 경우예요. 얘네들은 비트코인을 함부로 발행할 수 없게끔 이거 시스템을 조절하는 프로그램을 해가지고 발행을 한 거지, 요, 요거를 갖다, 요 시스템 자체가 화폐의 가치성은 없어요. 태환이 안 되기 때문에. 근데 이게 나중에 다른 시대 같은 게는 이게 가상현실에 있는 그 부동산이나 아니면 물건, 지적 재산권이 나중에 이게 연결이 돼요. 현실에 있는 돈하고. 그러면 이 가상현실에서 그거를 갖다가 거래할 수 있게끔 어떤 저기 지적 재산권이나 부동산, 가상현실 부동산 물건을 이제 거래를 할 수 있게끔 만드는 그런 뭔가 저기 사이버 머니가 또 있을 거 아니에요. 자, 여기에 있으면 이 검만 있으면 내가 그냥 천하무적이야. 이 검이 일억 원짜리야. 이게 요 가상현실 세계에서는. 네. 그러면 이 현실에서는 일억 원짜리야. 그럼 가상현실에서 사이버 머니를 발행을 하면 자, 어떤 효과가 일어나요? 가상현실 세계의 사이버 머니와 그 비트코인이라고 하겠습니다. 그 비트코인과 비트코인이랑 하여튼 가상현실과 그냥 사이버 머니라고 쓰면 그 사이버 머니와 현실에 있는 화폐가 동급으로 이제 거래가 됩니다. 그럼 가치성이 동급으로 이루어집니다. 그러면 사람들은 돈을 벌기 위해서 가상현실에 들어와서 어떻게 할까요? 네, 개척을 합니다. 그게 비트코인이나 이런 저기 여기에서는 그걸 갖다 뭐라고 하냐? 채굴이라고 합니다. 그 중국에 가면 뭐 어마어마한 저기 슈퍼, 슈퍼컴퓨터, 그, 그 빌딩만한 슈퍼컴퓨터 놓고 채굴 작업을 하잖아요. 그게 막 그 체인을 막 불 맞춰가면서. 약간 이해가 되시나요?
원래 이렇게 이루어져야 돼요. 근데 지금 같은 경우에는 프로그램적인 것만 있고, 그럼 그 채굴이 뭐냐? 채굴은 이, 이게 저기 시스템으로 하는 게 아니라 가상현실에서 사람들이 개척을 하잖아요. 자, 옛날에 미국으로 처음에 인디안들만 살 때는 돈이라는 개념도 없어요. 서부에서 들어왔어요. 자, 개척을 해요. 부동산을 개척을 하고 광산을 개척하고 저기, 어, 저기, 저기 뭐냐, 초원과 이런 저기 불모지를 갖다가 어, 갈아서 농지를 만들어서 옥수수와 밀을 갖다가 생산을 하면서 부가 창출이 돼요. 자, 미국에 처음에 인디안에 있을 때는 화폐라는 개념도 없었습니다. 자, 서, 저기 서양 사람들 입장에서는. 그러면 그 넓디 넓은 땅의 가치성이 어떻게 보면 없습니다. 땅은 있지만. 그럼 가치성이 어떻게 올라가냐? 개척을 함으로써 그 가치성이 올라갑니다. 그리고 거기다 공장을, 나중에는 공장도 짓고, 호텔도 짓고, 집도 짓고, 부동산도 짓고, 여러 가지 시설들 짓고, 사람이 살 수 있는 환경을 지어갑니다. 그리고 지적재산권과 금융도 같이 발달합니다. 이게 미국이 그렇게 이루어졌습니다. 미국의 역사는 그 몇백 년밖에 안 돼요. 뭐 제가 굳이 설명 안 해도 저보다 잘 아시는 분은 많아요. 마치 이와 같이 가상현실에도 처음에는 없습니다. 아주 작은 이런 저기 그냥 저기 그라운드입니다. 그냥 작은 그 섬 같은 그라운드에서 이게 이제 개척 활동이 이루어지는 겁니다. 이제 사람들이 와서 거기다가 가상현실 세계에다가 부동산, 집도 짓고 가게도 짓고, 그리고 나중에 그 가게를 지면 그게 현실 세계에 있는 옷을 갖다가 이게, 이게, 이게 스크린, 저기 이걸 갖다가 그 뭐라 하죠? 이거 그 스캔을 해가지고 똑같이 거기다가 해서 옷, 옷가게에 어, 이게 입어보고 그거 이거 마, 마음에 들어요 하고 사면 현실 세계에 마치 쇼핑몰처럼 현실 세계에서 택배로 해서 날아갑니다. 자, <laughs> 이제 이해가 되시나요? 원래 이렇게 넘어가게 돼 있었는데 이게 중간에 이게 저기 그 가상현실 세계 같은 게 좀 이상하게 이게 저거 했는데 원래 이렇게 넘어가고 사이버 머니 개념이 이렇게 해서 이루어져요. 그 가상현실 세계를 갖다가 사람들이 참여를 해서 거기를 개척을 해요. 그리고 거기다가 이제 디즈니랜드 같은 이런 거대한 저기 뭐냐 이게 디즈니랜드나 이게 롯데월드나 이게 에버랜드 같은 거대한 이런 저기 놀이공원도 만들어요. 그럼 그 놀이공원을 누가 만드냐?
네. 사용자들이 만듭니다. 프로그래머들이 만드는 게 아니라 사용자들이 만들어서 개척을 합니다. 부동산을. 그러면 사람들은 거기 와서 이게 브이알이나 이렇게 앞으로는 이제 브이알 이게 좀 눈 아픈 거, 핸드폰 거 그게 아니라 이게 컨택트 렌즈 같은 거로 해가지고 저기 현실을 보듯이 굉장히 이게 어, 저기 뚜렷하게 이제 보는 그런 세계가 앞으로 열려요. 그러면 그렇게 되면 모든 유통이 다 가상 유통이 거기서 이루어집니다. 그 가상 유통을 기반으로 해서 모든 게 현실에서도 그게 같이 연동해서 이루어지고요. 우리가 옛날에 예를 들어서 마트 가가지고 생필품 살 필요 없어요. 우리가 이렇게 가상현실에서 생필품 이러면서 쇼핑을 하고 하면 그냥 현실에서는 그게 그냥 저기 이게 배달이 와요. 그런데 이게 이제 가상현실에서 더 무서운 게 뭐냐면 증강현실화예요. 이제 증강현실하고 가상현실은 다들 아시죠? 가상현실은 이게 딱 끼면 완전 가상이고, 증강은 현실과 가상현실이 합성이 된 걸 증강현실이에요. 그럼 내가 예를 들어서 지금 여행을 하는데 저기 두바이를 내가 가본 적이 없는데 두바이를 갔다가 걸어요. 근데 두바이를 걷는데 가상현실적으로 걸어요. 근데 이런 저기 안경 같은 거나 이게 컨택트 렌즈를 이렇게 가상 이게 끼잖아요. 그러면 사람들이 걷는 게 현실과 가상이 합성해서 보여요. 마치 이게 뭐랄까, 이게 홀로그램처럼 이게 그냥 합성해서 보여져요. 마치 이게 좀 비유를 하자면 마치 귀신을 보는 것 같이 <laughs> 이게 유령을 보는 것 같이 보여져요. 없는 이게 안 맞춰져. 홀로그램이야. 귀신처럼. 귀신이 있어도. 근데 이게 실질적으로는 이게 사람들이 다 하고 인지를 해. 그리고 여기에 거기서 시장 같은데 두바이에 이게 보석상 같은 데 있잖아요. 금 뭐 이렇게 이런 저기 금 같은 거 이게 보석상 같은 데. 보석을 어 좋네 하고 하면 그 보석을 보고 거기서 거래가 이루어져요. 자, 그 증강현실이 어떻게 일어나냐? 어, 기술은 굉장히 간단해요. 다 이미 나왔어요. 어, 이게 우리가 보면 이게 저게 삼백육십 도 이게 구로 된 이게 어안 카메라, 어안 카메라 나왔나? 어안 카메라, 물고기에 눈을 해서 물고기 어자에서 어안 카메라 했어요. 물고기는 기본적으로 거의 인간과 인간은 딱 요 정도예요. 요렇게 보는 게 시야가. 근데 물고기 같은 경우에는 거의 이 삼백육십 도 위, 아래, 밑에, 뒤 다 이게, 이게 다 봐요. <laughs> 인간이 보는 게 틀려요. 자, 물고기의 눈동자가 흔들리는 걸 보신 적이 있나요? <laughs> 붕어의 눈동자가 흔들리는 거, 흔들릴 필요가 없어요. 가만히 그대로 있잖아요. 다 보고 있어요. 근데 집중적으로는 못 보죠.
그러면 물고기의 눈 모양처럼 두 개의 눈을 이렇게 합치잖아요. 그럼 다 보여요. 이렇게 삼백육십 도 바다부터 위, 좌우 다 보여요. 우리가 지금 그 대표적인 게 뭐냐면, 우리가 지금 네이버나 다음 카카오 맵을 치면 그 road view 해가지고 어디 하면 삼백육십 도 뭐 하늘 천자 저기 하늘 바닥까지 다 보이잖아요. 가끔가다 이게 그 카카오나 네이버 애들이 이게 스캔하러 다녀요. 그러면 카메라가 동그랗게 생겼어요. 이렇게. <laughs> 동그랗게 생겨가지고 그걸 다 이렇게 딱 조합을 해가지고 이게 마치 물고기가 보는 그 시선으로 봐요. 이제 이해가 되시나요, 이제? 그러면 마치 그거 같이 이렇게 그냥 청소 로봇 같이 <laughs> 해가지고 이렇게, 이렇게 돌아다니는 저기 이렇게 해놓고 위에다가 동그란 저기 그 저기 구 형태의 카메라만 하나 놓잖아요. 그러면 다 보여요, 그냥. 이미 기술은 다 나왔어요. 그럼 증강현실이 어떻게 되냐? 그럼 내가 돌아다니면서 봐야 하는데, 그러면 그 로봇을 갖다가 이렇게 조절을 해요. 근데 나는 그걸 봐. 나는 그걸 보는데 그 카메라에서 내가 움직이는 것이 그 로봇이 움직여요. 그 동그란 그 저기 카메라를 달고 이렇게 하면서. 그럼 여기저기 돌아다니면서 그 나는 내가 걸어다니는 것처럼 보이지만 실질적으로는 여기서 두바이에서는 그 동그란 저기 이게 구 모양으로 된 그 이게 로봇이 이게 이렇게 가면서 이렇게 하는 거예요. 어, 예전에 무슨 저기 로-, 그 비슷한 경우가 사례가 있는데, 그러면 내가 원할 때는 이렇게 이렇게 보잖아요. 그러면 다 보여요, 그냥. 그리고 원하면 내 모양 그대로 해가지고 상대 거기 현장에 두바이 있는 거기 상인이나 거기 있는 사람들이 내 모습을 볼 수도 있고, 아니면 영화에서 나온 것처럼 이게 아바타나 캐릭터화 시켜서 그 모습을 보여줄 수도 있어요. 그리고 엄밀히 우리가 전화 통화하듯이 통화를 하고 거기서 다 보여, 봐요. 이게 이제 증강현실로 넘어가요. 증강현실과 가상현실이 이제 합성이 돼요. 그러면 증강현실에서 이루어지는 상가, 예를 들어 상가가 굉장히 명동이나 이런 데는 사람 유동 인구가 많이 돌아다니기 때문에 가치가 굉장히 높아요. 비싸요. 근데 가상현실에서 사람이 많이 왔다 갔다 하는 공간이 더 가치가 높을까요? 저 사막에 있는 저 사람이 오지도 않는 그 저기 엄청난 저기 칠성급 호텔의 그 상가로 사람들이 올까요? 어? <laughs> 자, 그러면 가치성에 나중에 수익을 누가 더 잘 낼까요? 어떤 상가가 잘 낼까요?
네, 가상현실에 사람들이 쉽게 접근할 수 있는 그 상가로 많이 접근합니다. 그럼 그 가상현실의 상가의 가치성, 부동산의 가치성이 엄청나게 올라가 있죠. 온라인에 있는 명동에 있는 그 저기 우리나라 명동이 제일 상권이 제일 비싸고 그 세잖아요. 거기보다도 더 비싸게 월세가 거래도 될 수도 있고요. 부동산 거래가 이루어집니다. 그럼 그에 따른 현실과 그 부동산의 가치성이 거래가 이루어지고 사이버 머니들도 같이 연결되고 그 사이버 머니 있고 나중에 현실 화폐의 가치가 연결이 됩니다. 그럼 우리가 마치 나중에 어떤 현상이 나면 중국이나 일본이나 뭐 저기 미국 같이 자기 화폐를 발행했잖아요. 그러면 이 게임 회사들이 자기 화폐를 발행한 게 어지간한 나라들보다도 더 영향력이 세요. 이제 이해가 되시나요, 이제? 왜 비트코인이 왜 시대적으로 이렇게 나왔는지. 현재 비트코인 같은 게는 이게 그게 연결이 안 돼요. 그럼 나중에 게임 회사도 이렇게 해가지고 하면 되잖아. 그러면 저 그 게임 회사가 아, 그 시스템만 되게 기술만 도용 되게 이게 도용 이걸 도용하면 되지. 걔네들 그걸 인정해 줄 필요 없죠. 왜? 자기네들이 그걸 화, 그 화폐를 비, 저기 비트코인 같은 그런 가상화폐를 발행하면 그 화폐에 대한 그 발행할 수 있는 권한에 대한 수익을 자기네들이 쥐게 되는데 비트코인이나 도지코인 같은 그런 가상화폐 애들하고 손을 잡을 이유가 없죠. 바보입니까? 저라면 그렇게 안 씁니다. <laughs> 비즈니스. 왜 같이 합니까? 내 시, 내가, 내 가치성이 다 가, 내 여기 안에 있는데 여기서 발행을 해버리면 되는데 화폐를. 그러면 이 게임 회사가 이게 저기 전 세계적으로 예를 들어서 이 유저가 게임을 사용하는 유저가 어차피 국경이 없잖아요. 그럼 전 세계적으로 예를 들어서 한 십억 명이 사용한다고 가정해요. 현재 지구의 칠십억 인구 중에 십억 명이 이 게임 유저야. 그럼 마치 십억 명의 인도나 중국 같은 나라가 화폐를 발행하는 효과를 발행을 해요.